오늘은 월요일이지만 전혀 슬프지 않았다. 난 교육청에서 실시한 연수에 참석했고 덕분에 오늘은 학교가 아닌 리조트로 출근했다. 가을 산속에 둘러싸인 리조트는 요즘 답답하기만 했던 내 속을 뻥 뚫어주었고 월요일날 출근하지 않았다는 이유만으로도 이미 소기의 목적은 충분히 달성했다. 공무원은 여러 가지 직무와 관련된 연수를 들을 수 있는데 이번 연수는 에이아이와 관련된 연수였고 그 중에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에이아이로 간단하게 영상을 만드는 내용이었다. 구글 위스크라는 웹에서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데 영상 피사체에 아침에 찍은 사진을 넣었더니 신기하게도 오 분도 안 돼서 내가 주인공인 에이아이 사진이 만들어졌다. 점심에는 일 층 식당에서 뷔페를 먹을 수 있었는데 요즘 식단 조절 때문에 위가 줄어서인지 한 그릇밖에 못 먹었다는 사실에 너무 비통했다. 쉬는 시간에는 같이 간 계장님이 사진을 찍어줬는데 인스타용 사진은 처음 찍어본다더니 날 모델 비율로 만들어줘서 너무 신났고 아이러니하게도 화장실 조명이 사진 찍기 좋다는 건 모두가 아는 비밀이었다. 오후에는 강사님이 분명 월요일 연수라 월요병이 없을 거라 얘기했는데 화요일날 출근하니 월요병이 없어진 대신 화요병이 생긴 건 아마 기분 탓이겠지? 내일 보자.